자, 금일은 낚시를 제가 좋아하는데 낚시 모자가 있어요. 오일을 발라서 방수도 되고 그런 건데, 이제 이게 한 이 년 쓰다 보니까 오일이 사라져 가지고 방수 기능이 좀 떨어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일을 바르는, 그렇게 관리를 해주는 거예요. 이런 옷, 의류도 이런 게 있죠. 그리고 모자가 이게 제가 두 개인데 하나는 이게 조금 작은 거라 쓰고 다니다가 다시 바꾼 겁니다. 차에다 넣어놓고 함부로 막 썼더니 모자가, 그래서 보면 이제 왁스가 녹아내려 가지고 여기 물자국처럼 쭉 흘러내린 거 있죠. 그런데 이런 거는 좀 때가 묻어야 멋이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들어온 게 아니고 세월의 <laughs> 흔적이기 때문에 좀 많이 쓰고 다녀가지고 냄새도 나는데, 이런 건 빠는 게 아닌 걸 한번 여기를 세척한 적이 있는데, 그런 거보다 땀이 많이 나면 아예 그 헤어밴드를 제가 갖고 다녀요. 저 머리에 땀이 많아가지고 헤어밴드를 하고 요걸 딱 씁니다. 그러면 딱 맞아요. 저 관리 차원에서 오일을 발라줍니다. 그 같은 회사에서 나온 그 오일 왁스예요. 이게 보시면 오일 피니시 왁스라고 써있죠. 요거를 이제 바르는 겁니다. 바르는 거는 다이소 같은 데 가면 이건 붓이 팔아요. 이걸로 해서 오일을 이런 바느질 쪽, 바느질 쪽으로 이렇게 발라줍니다. 왜 안 열려? <coughs> 옛날 구두약은 이렇게 탁 하면 열리는 게 있었는데 그런 거 하나 좀 세심하게 해주면 안 되나? 어, 됐어. 이런 식으로 오일, 자, 이거를 찍어 바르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묻혀가지고 펴 바릅니다. 그러면 이제 이 천에 스며들겠죠? 그러면서 비가 오면 방수 효과가 있는 거죠. 바느질 위주로 저는 좀 많이 발라줍니다. 음, 기름 냄새 나. <laughs> 그냥 뭐 썩 공업용 기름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. 챙 부분 요런데 틈, 그러니까 비가 물이 스며들 만한 곳을 잘 발라주면 돼요. 많이 햇빛에 노출되고 비를 많이 맞아가지고 이 오일이 날아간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곳이 있으면 많이 발라주면 됩니다. 그냥 이제 왁싱을 해주는 거죠, 한마디로. 뭐 이렇게 보면 때도 타고 있는데 뭐 이건 제가 쓰는 거니까 이게 멋인 것 같아. 이거 모자에 어차피 겉에다 하는 거기 때문에 안쪽은 멀쩡해요. 어, 뭐 이게 그렇게 확 스며들지 않는 거기 때문에 이게 몇 번 하다 보면 요령이 생겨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게 완성이 아니고 이렇게 하고 다녀도 되는데, 여기서 이제 더 중요한 요점은 어, 드라이로 더 오일을 펴서 스며들게 해주는 게 더 좋습니다. 물 먹은 것처럼 촉촉하게 됩니다. 그러면서 천이 흐물흐물해져요. 아무래도 뜨거운 바람 하다 보니까. 그러면 이제 그늘에다 놓을 때 약간 틀을 잡아주면 더 됩니다. 자, 이제 오일이 모자가 뜨끈뜨끈해졌는데, 어, 그늘에서 이제 얘를 틀을 조금 구겨진 것도 이렇게 좀 잡아줄 수 있고 그럽니다. 이렇게.
낚시 시즌이니까 이런 거 좀 준비해 놓고, 막 함부로 막 쓰는 모자예요. 함부로 막 쓰는 모자이기 때문에 음, 안 쓸 때는 막 차에다 집어 던지고 했더니 여기저기 막 때도 묻고 했는데, 음, 이런 게 멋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이번 영상 어, 오일 피니시 바르는 거, 모자 관리, 왁싱 오일 바르는 모자 관리 끝.